Hi. 아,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 나한테?
오, 깜짝아. 왜? 오늘 공연이 끝나고 돌아왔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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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공연한 김에 화장했으니까 화장한 얼굴 보라고 라이브 잠깐 켰어요. 근데 오래 못해. 나 밥 먹어야 될 시간이거든. 쏘리. 밥 먹었죠? 편의점에서 도시락 사왔어요. 도시락. 공연이 금방 끝나서. 로제 떡볶이 2인분 혼자 다 먹었다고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지금 라이브 중이에요.
Good job.
누구세요?
성민이 열일한다. <laughs> 좋다. 동생이랑 방 써야 돼. 성민이랑 방 쓰잖아요? 이제 아침에 하우스키핑 이제 원 두드리면 나 못 들은 척 자도 돼. <laughs> 뭐 들고 이제 자고 있는 척. 단잠에 빠진 척. 들켰다 근데 이제 내 노하우였는데요. 아, 안녕하십니까? 렌즈 안 꼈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냐고요? 고마워. 야야야, 너 뭐야?
그런 댓글은 저 안 들리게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
야, 그러면은 너 왜 럽티 생각 무시해?
견디기 힘들다.
<laughs> 왜 그래? 여러분들 진심을 담아 얘기하는 건데.
그건 알겠는데. 형이 읽으니까 좀
나도 원래 내 기분 좋은 거 많이 읽고 싶고 그런 거야.
마음속으로 읽어줘. 같이 쓰는 공간이잖아.
시끄러 이 자식아. 성민이도 잘생겼대. 사실 그런 건 없었어. <laughs> 오늘 팬콘에서 공개한 사진 원본 주면 안 되냐고요? 그거 내가 고른 사진이 아니야. 저 나한테는 없는 사진이에요. 세림이 형한테 달라 그래야 돼. 나한테는 없는 사진임. 그 도쿄타워였어요. 도쿄타워. 그 내가 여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도쿄타워 앞에서 서 있었는데 이제 세림이 형이 밑에서 찍어가지고 이렇게 완전 커 보이게 찍은 사진이 있는데 나한테 없어. 세림이 형이 찍은 사진이라. 제가 타워만 했죠. 그렇습니다. 타워만 했어요. 여긴 지금 몇 시냐고요? 일본이라 시차가 없어요. 시차가 없답니다. Love you. I love you too. 옷에 강아지냐고요? 아니요. 여우 같은데요? 이번엔 뭐 사 먹을 거냐고요? 저 어제 오코노미야끼 먹었어요. 오코노미야끼? 오, 그거 맛있더라고요. 자주 갈 것 같아. 타코야끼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오사카에서 타코야끼를 꼭 먹어보라 하더라고요. 기대 중. 아마 내일 케이터링으로 나오지 않을까? 약간 오사카라서. 뿌염. 아, 맞아요. 뿌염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 조금 바빴어가지고. 아닌데? 나 한가했는데? 다음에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에 꼭 하도록 할게. 좋은 지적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 별로 티 안 나긴 하는데 직접 보면은 티가 좀 날 거예요.
생각해보니 쉬지 않았네. 맞아. 아, 쉬지 않았네 아니라 쉬었었네. 다음 머리색은 아직 컴백 일정이 없기 때문에 아마 막 새로운 머리는 기대 못하지 않을까? 일본에서 이번에 살 물건. 이번에 뭐 사지? 이번에 쇼핑 갈 시간도 없을 것 같아서 딱히 안 살 것 같은데요? 뭐 돈키호테? 아빠한테 전화 왔는데 어제 전화하면서 이제 뭐냐 뭐 사갈까요? 했더니 아빠가 돈 쓰지 말라고. 아니야 돈 쓰지 마라 했는데 그 동전 파스 몇 개 사갈게요 하니까 그건 좀 가지고 싶으셨나 봐. 필요하셨나 봐. 그래서 어 그래 그거 그럼 사와 하고 <laughs> 바로 동전 파스 그래서 사가려고요. 유명하거든요. 동전 파스 유명하더라고요. 약들이랑. 그래가지고 그거 좀 사가려고. 갈 시간 있다면 갈 시간이 좀 나지 않을까? 현지에서 사와야지. 햇빛 알레르기 좀 괜찮아졌는데 좀 심한 곳이 있어요. 좀 보여주기 좀 그런 곳이 있어. 근데 괜찮아요. 아프고 그러진 않아서. 진짜 심하면 막 얼굴도 붓고 막 진짜 못 알아볼 정도로 그러는데 지금 안 그래. 두드러기 좀 올라오고 그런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아프지 않아요. 언제 오지? 밥 먹어야 되는데. 밥 오기 전까지만 라이브를 하려 했거든요. 오히복 기억나죠? 사랑한다고요? 오히복. 오히복이 사랑한다는 말이래. 오히복.
오, 힙, 복. 오, 힙, 복. 오, 힙, 복. 힙, 힙, 복. 힙복 아니고요. 오, 이보 아니고요. 힙북 아니고요. 힙복입니다. 오, 힙복. 오, 힙복, 오, 힙복. 오, 힙복. 해보고 싶은 메이크업 스타일. 사실 메이크업은 난 다 거기서 거기라 생각해. 약간 진짜 막 무슨 변장하는 거 아니면 좀 스타일이 좀 다른 거 빼고는 약간 다 비슷하지 않나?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해보고 싶은 메이크업이라고 말하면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뭐 미냐 막 분장 해보고 싶어 하면은 이해하겠는데 어떤 메이크업 해보고 싶어 하면은 모르겠어. 아니야, 그거 누구한테 물어봐도 다 똑같은 답변이 올걸. 글리터, 아 그런 거? 아, 딱히 관심 없어요. 색깔, 색깔. 아 근데 약간 그런 거는 해주는, 약간 제가 받는 입장이니까 뭔가 좀 해보고 싶은 것보다는 그 이제 메이크업 쌤들도 자신 있는 걸로 할 거 아니에요. 나한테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색깔들이랑. 그래서 뭔가 생각을 안 해봤어요. 블러셔 같은 거? 아, 그런 거는 스모키 막, 하이라이터, 어, 네, 약간 믿고 맡기는 스타일. 약간 믿고 맡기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했었을 때 다 내 의지로 한 게 없어요. 다 그냥 약간 쌤들이 센스껏 하거나 형준이가 옆에서 하라고 하거나, 형준이가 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야. 받고 있으면 갑자기 와가지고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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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잔소리 막 갑자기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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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막, 어? 내가 전에 말했잖아. 막 이렇게 하면은 이제 쌤이 이제 알아서 해주셔.
그래서 그렇게 했답니다. 근데 이제 가야겠다. <laughs> 밥 먹어야겠다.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Good night. Bye bye. I love you.